야, 야, 무거워. 씨. 고추와, 씨발, 뭐 먹고 죽으라니. 야, 씨발. 고추 백오십 개 줬어, 백오십 개. 씨. 고추를, 씨. 아니, 먹고 죽으란 얘기야. 지금 먹고 죽으란, 이거 봐, 이거 고추, 씨. 와, 이게, 씨. 이게 이만 원어치야, 이게. 고추가 이만 원어치 줬어. 아까 열다섯 개였는데, 씨. 세상에나, 씨. 깻잎 봐. 와, 씨. 고추랑, 씨. 끝났네, 끝났어, 씨. 야, 만 원 벌었다. 이 연세중학교 왜 있는 거예요, 도대체. 와, 만 원 벌었어, 씨. 지미채는 포기해야지, 뭐. 아유, 씨. 이게 반찬 들고 거기 가면 안 돼. 그럼 욕 먹어요. 지미채는 포기하고, 와, 진짜. 굳었다, 굳었어, 씨.